한방 터지는 대박운. 2025년 12월 1991년생 양띠 여러분을 위한 월간 운세를 전해드립니다. 이번 달은 전체적으로 밝고 따뜻한 기운이 강하게 자리하는 시기로 흐름만 잘 타도 눈에 띄는 성과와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구조가 형성됩니다. 특히 애 기운을 가진 1991년생에게는 재물과 감정, 사회적 평가가 조화롭게 상승하는 매우 유리한 한 달로 분석됩니다. 먼저 재물운을 살펴보면 이번 달은 금의 빛이 드러나는 시기로 볼 수 있습니다. 은 보석이 연마되듯 외부의 열과 압력에 의해 더욱 고급스럽게 빛을 발하는 성향을 지니고 있습니다. 12월의 강한 기운은 여러분의 금을 비추며 재물 흐름을 활기차게 만들어줍니다. 이미 진행 중인 일에서 보상이 나타나거나 새로운 기회를 통해 수익이 생겨나는 흐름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특히 작은 수익이 아닌 확실한 이익, 정확하게 들어오는 돈의 성향이 뚜렷하기 때문에 안정적인 재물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성공운입니다. 일사업 명예운 모두 뚜렷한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의의 기운은 원래 신뢰 정확한 품위가 강하고 12월의 기운은 이러한 성향을 세상에 드러내주는 역할을 합니다. 업무에서는 성과가 가시적으로 드러나고 협력관계나 상사 고객과의 교류에서 좋은 평가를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성취를 목표로 하는 일이라면 결실을 보기에 더없이 좋은 시기입니다. 특히 사회적 평가나 이미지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달로 주변에서 여러분을 바라보는 신뢰와 호감이 커질 것입니다. 건강운은 비교적 안정적이며 기운의 균형이 잘 잡혀있는 편입니다. 기운이 강해지면 과열이나 피로가 누적되기 쉬운 달이지만 가 이를 자연스럽게 완충하며 무리한 일정에도 몸이 잘 따라와주는 흐름을 보입니다. 다만 과로와 수분 부족은 여전히 주의할 필요가 있으며 규칙적인 수면과 적절한 휴식을 병행한다면 12월의 전체적인 에너지 흐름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연애운도 밝은 흐름을 보입니다. 감정 표현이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살아나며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인상을 주는 시기입니다. 싱글이라면 새로운 인연의 기운이 다가오고 이미 관계가 있다면 소통이 더 깊어지며 서로를 이해하는 폭이 넓어집니다. 상대에게 안정감과 신뢰를 주는 특성이 강화되기 때문에 관계 발전이 필요한 분께는 큰 도움이 되는 달입니다. 종합적으로 2025년 12월은 1991년생 양띠 여러분에게 금빛 기운이 자연스럽게 빛을 발하는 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재물과 일, 감정과 건강이 고르게 조화를 이루며 한 번의 기회가 큰 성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은 시기입니다. 스스로에게 주어진 기운을 잘 활용한다면 말 그대로 한방의 행운이 현실로 나타날 수 있는 흐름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운세 흐름을 기반으로 한 한방 로또 추천 번호를 전해드립니다. 한방 로또 추천 번호 29 13 27 35 44.